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자, 안녕하십니까. 남초부 경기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남초부 첫 번째 경기 단구초등학교 대 삼광초등학교. 여기가 육 번 이나로의 반칙. 인바운드 패스 고우진 더블 팀 붙었는데요. 패스로 잘 벗어났습니다. 고건우에게. 고건우 엑스트라 패스 베이스안에서 다시 한 번 더 give and go 반대편 wide open 석점 아스케 불발. 리바운드 올라오고 있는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네, 상광초등학교였습니다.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신민수 반대쪽 잘 풀어준 공 고우진에게 파울 패스. 이나로 오른쪽 돌파 시도하는 과정에서 고건우의 블로킹 팀 파울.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첫 번째 팀 파울이 올라오고 있는 팔 번 김지원입니다. 경기 삼 대 영. 신수호 쇼코너 지역에서 슛 올리지 못했어요. 그 전에 traveling violation. 리바운드 챙겨가고 있는 오 번의 전태혁이었습니다. 신민수 두 명 사이에서 패스 건네줬고요. Wide open 사십오 도 석점 석점입니다.
괜찮아
이번엔 짧았네요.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라패스 이도겸 패스 연결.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본인이 직접 끌고 올라왔고요. 신민수에게 두 명 사이에서 kick out 패스 이후에 두 점짜리입니다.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들어가지 않았고요. 점수 동점. 여기서 네, 반칙이 먼저죠. 송성민의 반칙. 공을 뚫어내고 있어요. Nice 패스 이후에 이나로 공을 놓쳤습니다. 다시 한번 일 차 스틸 신민수 보내고 있었던 오 번의 전태혁. Nice 패스 고진 이 대일 outnumber 상황 고건우에게. 그리고 고건우의 오른손 마무리. 그리고 패스 고우진에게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건네받았습니다. 고건우 여기서 blocking 파울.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Nice 패스 이후에 고우진의 마무리. 신민수에게 신민수 고우진
만들어줄 테니까.
Triple team 붙여놨고요. 고건우 던지지 않고 길게 돌아서서 두 점짜리 들어갑니다. 레이업입니다. 들어가지 않아요. 리바운드 가장 서울 삼광초등학교 그 끊어내고 있는 고건우입니다. Nice kick out. 고우진 step back 석점 들어갑니다. 코너 지역 두 점 시도 살짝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가져오고 있는 고건우 앞쪽으로 빠르게 고우진에게 연결됐고요. 엑스트라 패스 이 공을 순식간에 double team이 붙었습니다. 패스 고건우에게 연결됐고요. 반대편 nice 패스 전태혁의 두 점. 리바운드를 네 가져오고 있는 사 번의 배주원이었습니다. 스틸 고우진 고건우 라인에 밟고 두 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두 점짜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고건우 공을 놓쳐요. 여기서 반칙이 지적됩니다. 강한 압박 수비를 패스로 잘 뚫어냅니다. 신민수 거쳐서 고건우 one two step 길게 빼면서 레이업 득점 실패. 다시 한번 더 신민수예요. 이나로 공을 놓칩니다. 다시 한번 신민수. 단구초등학교 분위기를 살려냅니다.
괜찮아 다시 쏘면 돼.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고건우의 자유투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이구 들어갑니다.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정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이번에도 놓치지 않습니다. Kick out 패스가 연결되지 못합니다. 신민수가 엄청난 hustle을 보여주면서 스틸을 만들어냈고요. 신민수 반대편 고우진 오른손 레이업 잘 리바운드로 살려냈지만 이 공이 단구초등학교 쪽으로 넘어갑니다. Nice one hand 패스 고건우의 마무리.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고건우 길게 떨어져서 두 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석점 이번에도 들어가지 않아요. 리바운드 고건우 빠르게 앞쪽으로 전진영입니다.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고건우
다치지 말고 아프지
크로스오버 이후에 wide open 레이업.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자, 이제 이 초 일 초 시간 내에 전진영을 쳤어요. 이렇게 해서 단구초등학교가 서울 삼광초등학교를 잡고 일
공격은 삼광초의 공격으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도핑 이후에 밀고 올라갈 때 점 리바운드. 코너 잘 열어줬고요. 오픈 찬스 석점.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고건우 길었어요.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뺏어냈고요. 중앙 쪽에서 다시 한번 뒤로 가서 스틸, 스틸에 스틸 해주고 오른쪽 살짝 빗나갑니다.
칠십이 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자, 팔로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건우는 밀고 넘어갔는데 다시 한번 뺏어냈어요.
또 레이업 마무리합니다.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빠르게 밀어줬고요. 이후에 내줄 때 다시 한번 스틸 고건우 hedging change-up 이후에 왼손 레이업 건너나옵니다. 전태혁 베이스라인 돌파. 전태혁 두 점 가겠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잡히고 있는 고건우 개인 정교하게 스텝 올려봤지만 득점 실패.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사십일 대 사 간격을 조금 더 벌리는데 성공하고 있는 당구초입니다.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다시 한번 스틸 고건우 spin move step through 올려놓을 때 block shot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슛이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kick out 두 점짜리 라인 밟고 던져봅니다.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고진의 득점이 성공이나요? 공격을 해야 하는 고건우 선수가 먼저 차단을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이재준 반대쪽 연결 강한재 컬컷 이후에 이재준 앞으로 내줄 때 다시 한번 경합 스틸 성공. 고건우 앞으로 내줬고요. 고진 건너나옵니다. 하지만 직접 공격 리바운드 고건우 전태혁 날려놓고 샷 들어갑니다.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빙글 돌아서 반대로 kick out 고건우 석점 시도 살짝 길었습니다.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올라가면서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한번 사리번에서 top으로 연결.
슛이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김민수의 석점 들어갑니다. 기다리던 깔끔한 같은 활약을 계속 펼쳐주고 있고요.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전태현 여기서 나올 준비 이번에 앞으로 툭 던져놨고요. 고진의 레이업 높지 않습니다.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길게 넘겨줄 때 패스 미스 먼저 나왔고요. 김민수가 잘 건드려줬어요. 고진 stop kick out 석점까지 가나요? 들어가요. 김지환. 김지환의 석점. 벤치에 있는 모두를 미소 짓게 만들어줬습니다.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그리고 고건우가 뺏어냈고 고진 여유있게 날려놓고 득점은 건너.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김민수 공을 지켜내지 못합니다. 스틸 성공 지켜내는 에디 미끄러지면서 다시 한번 스틸 고건우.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슛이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고건우 살짝 건네줬고 옆에 페이크 이후에 골밑 득점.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자신의 공격대 타임아웃 이후에 돌아왔습니다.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고건우 다시 먼저 이어주고 있는 당구초예요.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원투 액션 다시 만들었고 고건우 골밑 고진 레이업 득점. 사십 대 구제 침착하고 있는 당구초입니다. 고진 선패스 고건우 두 점 깔끔합니다. 이 득점 경합하죠. 고진이 리바운드 뺏어왔고 이번에도 이번에 패스로 내줬네요.
고건우 민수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step back 석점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경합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가져오고 있는 김해 동광초. 하지만 이 공을 살리지 못하면서 공격권이 네, 경합이 되겠습니다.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당구초가 사십 번 코치와 전진영이 들어와 있고요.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고진 다시 한번 석점 고진입니다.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진 floater 고건우 돌아 나왔고요. Reverse layup 건너 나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고진이 가져왔고요. 외곽으로 kick out 석점 dribbling one tap one steal deflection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던졌어요. 패스 던져놓습니다. 고건우 floater 올려놓습니다. 고건우의 득점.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하는 과정 공을 뺏어냅니다. 스틸 성공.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신민수 이재진 길게 연결 안한들 쪽으로 골키퍼 됐고 deflection 스틸 성공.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고건우 레이업 마무리합니다. 다시 이재진에게 스텝 멈춰서는 과정에서 손질 뺏어내고 있는 당구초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전진영 고건우 날려놓고 floater 짧아요. 다시 한번 김태현 턱 shot 올라갈 때 block shot 고건우 패스 강팔루 이것도 올라갈 때 block shot 다시 집어들고 강팔루가 두 점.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사 쿼터입니다. 사 쿼터는 앞서고 있는 당구초 공격으로 먼저 시작을 해냈고요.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석점 시도 top에서 고진 던져봤는데 짧았습니다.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일단 가져옵니다. 반대전환 전태혁 top으로 연결 고건우 다시 전태혁 패스 fake 이후에 미들슛 전태혁 들어갑니다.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김태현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발 빼놓고 지켜냈어요. 석점 짧았습니다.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이현민 이현민 잘 나왔고요. 고건우 석점 stealing 마크 나옵니다. 선수 외곽 고건우의 catch and shot 들어갑니다. 그리고 타임아웃 요청하고 있는 김해 동광초입니다. 작전 타임 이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태혁 고건우의 catch and shot 들어갑니다. 그리고 석점 전태혁 당했고요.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공격 리바운드 링 맞지 않았어요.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공격 리바운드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오 깔끔한 석점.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응원단을 향한 celebration까지 보여주면서 이 시즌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오.
이번 후 준결승 첫 번째 경기 단구초등학교 대 군산 서이초등학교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첫 공격은 군산 서이초등학교가 먼저 가져가게 되겠습니다. 드라이빙 시도 포스트로 전환했고요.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서승훈의 패스 건네받고 드라이빙 시도 두 점짜리 빗나갑니다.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리바운드 잡아내고 있는 오 번의 전태혁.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빠르게 앞쪽으로 김지원이 비어있습니다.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김지원의 레이업. 아하, 리바운드. 신민수, 김지환 빠르게 석점 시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양팀 모두 초반 강한 압박 수비를 어떻게 뚫어내느냐에 따라서 승점이 나올 것 같고요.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두 점짜리 아직도 빗나갑니다. 다시 한번 리바운드. 서승호 여기서 체차 스틸. 빠르게 공 고우진에게. 고우진 킥 아웃. 두 번만 잡아들었고 다시 한번 석점입니다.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더 엑스트라 패스. 이번 조금만 더 두 점짜리 들어가지 않았지만 리바운드 가져가고 있는 군산 서이초등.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김민찬 넘어졌어요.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스틸 성공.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전태혁의 패스 또 다시 신민수에게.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신민수 다시 한번 빙글 잘 돌아섰고 두 점짜리 굉장히 강했습니다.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공격 리바운드. 빠르게 패스가 나가지 어 나갔습니다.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이거 두 점짜리 짧아요. 고우진의 패스 잘 연결됐습니다. 빠르게 앞쪽 신민수에게 거쳐서 전인혁이 두 점짜리 길어요. 육 대 사 두 점차. 다시 한번 고우진입니다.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두 명 사이 세 명째 넘길 때 패스를 잘 건네줬고요. 신민수 석점을 던져봅니다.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균형 맞고 나온 볼. 다시 한번 리바운드 김민찬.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김민찬 빨라요. 뒤쪽에서 전진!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전진하게 한 차례 좋은 수비를 펼쳐줍니다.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자, 반칙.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한번 뛰어 두 점 라인 가로막혔고요. 그러면 공격 리바운드 오 놓칩니다. 스틸 성공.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고우진 앞으로 잘 건네줬습니다. 고건우 거쳐서 신민수에게. 신민수 베이스라인 고건우에게. 고건우 한 명을 날려보내놓고 floater 던지는데 여기서 반칙.
너를 더 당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오 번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고건우의 자유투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들어가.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자, 이 구 일 성공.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일 쿼터 남은 시간 일 놓쳐. 강한 압박 수비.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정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스틸 성공. 고우진 본인이 직접 올려놓습니다. 하지만 림을 타고 나와요. 점수를 다시 한 번 더 벌려내는 데 성공하는 군산 서해초등학교. 고우진에게 고우진 더블 팀 이겨냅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이후에 김규찬이 빠르게 올라가요. 앞에 속공을 잘 막아주었고요. 더블 팀 이겨내고 패스 연결되지 않습니다.
만들어줄 테니까.
고우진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step through 이후에 패스가 전체혁에 들어갔습니다. 전체혁 고건우 top에서 석점을 던져봅니다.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들어가지 않아요. 리바운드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다시 한번 받고 서선호가 잡아줬습니다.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크로스오버 하는 과정에서 공을 놓칩니다. 빠르게, 빠르게 올라가는 고우진 빙글 돌아줘서 두 점 시도해봅니다. 크로스오버 잘 해줬고 빙글 돌아서 세 명째 kick out catch and shoot 두 점짜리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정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리바운드 여기서 공을 놓쳐요. 김지원의 레이업 불발. 고한민의 리바운드 다시 한번 deflection 스틸은 나오지 않습니다. 서준호, 김서준 여기에 fighter violation.
만들어줄 테니까.
계속해서 손질을 잘 해주면서 상에서 손질을 받아 맡겼고요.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신민수 driving kick out 고건우 석점짜리 이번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서준호 패스가 연결됐습니다. 앞으로 길게 끊어냅니다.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고건우의 스틸 잡아줬고요. 신민수 두 명 사이에서 여의치 않았습니다. 서준호의 스틸 앞으로 길게 다시 한 번 더 끊어내보는 고건우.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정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스핀 바로 신민수에게 신민수 다시 한번 고우진 반대편 고건우 라인을 안쪽에서 던져봅니다. 잘 밀어넣고 spacing을 만들어내서 두 점까지 올라갔던 신민수였습니다. 전반전 남은 시간 이 분. 서준호 빙글 돌아서서 두 점 시도해봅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고한민의 putback입니다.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고우진 kick out 다시 한번 석점입니다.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석점 짧아요. 다시 한번 고우진에게 jab step 밀어넣고 kick out 고건우 석점짜리 들어가지 않습니다.
시시 빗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리바운드 잡아내지 못하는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길게 코너에서 고우진 열렸습니다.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정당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첫 석점. Driving 밀어넣고 kick out 고건우 다시 한번 열렸습니다. 석점 이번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신민수 다시 한번 kick out 고건우 두 명을 날려보내놓고 자유투에서 두 점짜리 김서준 공을 놓쳤습니다.
만들어줄 테니까.
공에 대한 경합 김서준이 가져왔고요. 뒤쪽에서의 손질 스틸 성공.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리바운드를 가져가고 있는 신민수입니다. 고건우
칠십이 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반대편에 있는 고진에 맞습니다. 레이업 득점 인정. 상대 반칙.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오 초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패스 위험하게 날아갑니다. 고건우의 스틸. 신민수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kick out 고건우 석점짜리. 고건우 역시 석점을 성공시키면서 다시 한 번 더 이번에는 박수비가 소방수 역할을 해줍니다. 여덟 점 차. 고건우 패스 연결시키고 전진혁에게. 전진혁 패스 연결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두 점짜리입니다. 들어갑니다. 한 차례 held ball로 공격권을 가져온 데 성공한 단구초등학교가 공격권을 진행합니다.
날아올라봐 저 높은 골대를 향해.
신민수에게
결과보다 빛나는 건 땀 흘린 너의 시간이야. 칠십이 나가도 괜찮아 다시 쏘면 돼.
날려보내놓고 신민수의 석점입니다. 돌아나온 볼 리바운드를 잡아내고 있는 고건우입니다.
망설임 없이 던진 그 용기가 멋진 거야.
다시 공을 신민수에게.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마음껏 코트를 누비고 돌아와.
신민수 스크린을 받아냈고 하지만 여기서 오펜스 파울.
오늘 네가 느낀 그 뜨거운 성취감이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테니까.